<laughs> 원이 왜 이렇게 안 그려지지 요즘에? 뭔가 마음이 삐뚤어졌나 봐. 자, 이 문제 보면은 이게 FN이고 이게 GN이야. 잠깐만, 바뀌었을 수도 있으니까 빨리 컨. 이게 F고 이게 G야. 얘가 F고 얘가 G야. 뭐야, 나야? 알림 떴다. 뭐. 자, 그래갖고 FN의 넓이 구하고 GN의 넓이 구한 다음에 뺀 다음에 극한값 구하면 돼. 그러니까 수열의 극한 문제야. 근데 이것도 사실 FN 빼기 GN만 N으로 표현하면 되면은 우리가 구하는 건 껌이야. 그러니까 도형 문제지 사실. 방금 전과 똑같은. 근데 FN 요 넓이를 구하면 우선 천재지. 그냥 바로 직접적으로 가면. 왜냐하면은 이거 여기 곡선이거든. 또 부채꼴이라고 하면 안 된다. 그림 이상해서 그런 거지. 이렇게 생긴 거거든. 그지? 못 구하겠잖아. 우선 너무 어려울 것 같아. 얘. 이렇게 생긴 것도 그지 같잖아. 그래갖고 얘를 직접적으로 구하기는 힘들겠다. 야, 주변 꼭 이용해야 돼. 뭘 이용해야 된다고? 주변 이용해야 돼. 그래갖고 이 아이디어가 수능에 계속 나오고 있는 아이디어니까 잘 기억해야 돼. 알았지? 주변 이용한다야. 어떻게 이용하는지 봐. 그리고 이제 또 해야 되는 행동 중에 하나가 중심, 접선, 접선이래. 그럼 여기 뭘 긋는다? 수선. 뭘 긋는다? 수선. 수직 이렇게 될 거야. 그지? 수발, 수발. 그러면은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이랑 합동이야. 왜인지는 그냥 B로 알아보면 돼. 굳이 엄밀한 증명 필요 없잖아, 이젠. 똑같아 다 보이잖아. 스스스 합동이야. 왜냐면은 어떤 원이 있는데 여기서부터 이렇게 접선 긋고 이렇게 접선 그었을 때 여기 접점, 여기 접점 있지. 그러면 여기 접점까지의 길이랑 여기 접점까지의 길이랑 같다라고 어렸을 때 배웠어. 그지? 그러니까 이 길이 같을 거고 이 길이 같을 거고 이건 반지름 반지름으로 같을 거고 이건 공통이니까 스스스 합동이야. 됐지? 그렇게 될 거야 어쨌든. 그리고서 살짝 째려봐. 어? 이 함수 위에 있는 점이네? 이 함수 위에 있는 점이 P네? 그래서 P라는 점은 이렇게 쓸 수 있겠네? A, A 있나? A 없지. A, n 플러스 1분의 루트 3의 A제곱이라고 쓸 수 있어. 콜? X좌표가 A잖아? 이게 A야.
Y좌표가 저거잖아. 저 아주 길쭉한 게 n 플러스 1분의 루트 3 a제곱이야. 그럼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사랑하던 요거 띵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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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보면 뭐 쓰고 싶어? 잘했어. 피타고라스 정리 쓰고 싶죠? 합격. 엄청 잘하네. 피타고라스, 그지? 그래서 2n 플러스 2의 제곱은 a의 제곱 더하기 저 그지 같은 거의 제곱만 할 수 있는 용기만 있으면 돼. 근데 좀 제곱하기 좋게 생기지 않았어? 뭔가 느낌이? 이렇게. 이 관계식의 힘은 뭐냐면 a를 n으로 표시하게 해줘. 어차피 다 n으로 표현해야 되거든, 우리는. n으로. 그래서 얘 계산하면은 4에 n 플러스 1 하자. 지울게, 접선은 같다는. 그래갖고 4에 n 플러스 1의 제곱 a제곱 n 플러스 1의 제곱 3 a제곱 같은 소리 하지 말고 4제곱 이렇게 해야 되겠다, 그치? 속상한데 계산해야 돼. n 플러스 1의 제곱을 곱해. n 플러스 1의 제곱을 곱하면은 3 a 4제곱 플러스 n 플러스 1의 제곱의 a제곱 곱한 다음에 넘겨. 마이너스 4배 n 플러스 1의 4제곱은 0 이렇게 될게요. 그치? 뭐 한 거 이러지 마. n 플러스 1제곱 다 곱해서 넘긴 거야 그냥. 3, 1 4 n 플러스 1의 제곱 n 플러스 1의 제곱 곱해서 마이너스 나오게 하려면 아무데나 마이너스 붙여야 되는데 여기다 마이너스 붙이면 되겠다. 그럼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3 플러스 4 이거 나오네. 인수분해 성공. 그지? 그럼 a는 n 플러스 1의 제곱일 거야. 음수는 아닐 거잖아. 이거 음수 나오잖아. 마이너스 3분의 4. 그지? A는 뭐라고? n 플러스 1의 제곱. Sorry. a제곱은. 인수분해를 방정식을 못 푸냐, 그지? 의심스러우면 a제곱을 x로 치환해. 그렇지? 그래서 a는 뭐라는 걸 알게 돼? n 플러스 1이라는 걸 알게 돼. 됐지? 아, 선생님! 이건 n 플러스 1이에요. 그래. 이것도 n 플러스 1 대입하면은 n 플러스 1의 제곱 약분돼서 루트 3 n 플러스 1 이렇게 될 거야. 끌죠? 그러면 이 직선, 원점과 여기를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는 뭐? 기울기는 x의 증가량 n 플러스 1분의 루트 3 n 플러스 1이 되기 때문에 루트 3이 나오거든? 기울기의 또 다른 이름이 영어로 하면 탄젠트 이러거든? 그래서 탄젠트 세타가 루트 3이라는 거야. 어딜 세타라고 한다면, 여길 세타라고 한다면 이거분의 이게 루트 3 나오거든. 그게 싫으면은 1대 루트 3 대 2가 보이면 돼. 그게 싫으면은 1대 루트 3 대 2가 보이면 돼. 세타 몇 도다? 60도라는 걸 알아. 3분의 파이. 됐습니까? 그거 좀 쉽잖아. 여기까지 해놓은 상태에서 이제 문제 풀 건데 지금 내가 구하고 싶은 거 fn 빼기 gn이거든? 그러니까 fn은 지금 이렇게 생겼거든? 이거 빼기 이런 그지 이렇게 빼야 되거든? 저 넓이를 구할 수가 없어 사실. 그래서 내가 주변을 이용하자라고 했잖아. 주변을 이용하자라고 했잖아. 그 주변이 이거다? 이거 잘 봐줘 그림. 여기 이거 이거 이거. 얘 세타 사라져 잠깐. 헷갈리게 하지 말고. 별이라고도. 그러면은 내가 이 식을 이렇게 쓸 거거든? 내가 알기 쉬운 도형으로 바꾸는 거야. 어차피 별 빼기 별 해갖고 별은 사라지는 거야. 얘랑 얘랑 100% 똑같은 식이야. 근데 fn 더하기 별의 그림을 보잖아? 이게 fn인데 별 더하면 어머 이런 그림으로 바뀌어. 그지? 빼기 gn 더하기 별 봐. gn 더하기 별. gn 더하기 별은 어머 얘는 여전히 그지 같긴 하지만 이런 도형으로 바뀌어져 있어. 맞지? 그래서 얘 표현한다. 얘 이 하나 봐. integral 0부터 n 플러스 1까지 n 플러스 1분의 루트 3 x의 제곱 dx 이렇게 될 거야. 얘가 의미하는 바는 이따만큼인데 이 함수 0부터 n 플러스 1까지 증적분하면 무조건 나와. 빼기. 괜찮습니까? 얘 이거 있지, 이거. 얘는 이 사각형의 넓이에서 아, 좀 망했다. 그림이 안 이쁘네. 이 사각형의 넓이에서 빼기 채꼬리 빼주면 돼. 이렇게.
핑크색 사각형 넓이에서 부채꼴 빼주면 요거 나와. 주변을 이용하는 넓이라고. 이 정도의 아이디어를 꼭 흡수해놔야 돼. 그래서 얘를 이건 좀 이따 할 거고, 얘 구해보면은 여기가 n 플러스 1이거든. 그리고 여기가 루트 3 n 플러스 1이거든요. 여기 직각이라고 돼 있고. 근데 이 삼각형, 요 삼각형 합동이니까 2 곱하기 2분의 1 밑변 곱하기 그냥 쓸게. 높이 이렇게 될 거야. 빼기. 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이 부채꼴의 넓이만 구하면 되는데, 자, 90도, 90도, 120도, 60, 60이라서 여기 60도. 사각형의 내각이 하면 360도니까 60도야. 여기가 60도라는 걸 아니까. 그리고 반지름은 몇이냐? 루트 3 n 플러스 1이야. 이게 반지름이잖아. 그래서 부채꼴의 넓이는 2분의 1 r제곱, 이거 제곱 세라 이렇게 될 거야. 짜잔! 이렇게. 끝이야. 계산은 니네가 하면 되는데 우선 해주긴 빨리 해주긴 할 건데 여기서 이거 뺀다만 잘 이해하면 돼. 다시 정리합니다. 이 넓이는 요 넓이를 의미하는데 그냥 이 함수 정적분하면 되고, 요 그지 같은 넓이 이거 GN 더하기 별의 넓이는 사각형의 넓이에서 부채꼴 빼버리면 된다. 부채꼴 넓이 공식 2분의 1 R제곱 세타, 2분의 1 반지름 제곱 세타. 알았지? 그리고 얘 사각형 넓이 구할 땐 삼각형 똑같은 삼각형 두 개 있으니까 2분의 1 밑변 곱하기 높이 두 개 있어요. 그지? 이렇게 써야 되네. 정확히 말하면. 야이! 이렇게 써야지. 삼각형이 두 개 있어요. 빼기 부채꼴. 됐습니까? 여기 적분하면 돼. n 플러스 1분의 루트 3 앞으로 뛰쳐내보내고 적분하면 3분의 1에 x의 세제곱 짠짠짠 0부터 n 플러스 1까지 빼기 n 플러스 1 6, 2, 2 약분되고, 그지? 그리고 3 됐어. 그 다음에 이렇게 열고 n 플러스 1의 제곱으로 묶어낼게. 파이팅 해보자. n 플러스 1의 제곱으로 묶으면은 루트 3으로 묶어. 이렇게 루트 3에 n 플러스 1의 제곱으로 묶으면 얘는 1 맞지? 빼기 얘는 2분의 1 아, 괜히 했다. 여러분 잘못 묶었어. 나는 이거는 혼나야 돼. <laughs> 그냥 n 플러스 1의 제곱으로 묶어. 헷갈리지 않게. N 플러스 1의 제곱으로 묶으면 루트 3 마이너스 됐죠? 이거 3이거든? 싹, 싹 이렇게 될 거야. 그러면 2분의 파이 이렇게 될 거야. 하면 되지. 여기 위로 올라가서 이렇게 계산해. 윗끝 대입하면은 n 플러스 1의 세제곱인데 약분돼서 뭐라고 쓸 거야? 3분의 루트 3에 n 플러스 1의 몇? 제곱. 0 대입하면 9파이 빼기 이야 이렇게 돼 있어. 또 n 플러스 1의 제곱으로 묶어. 그러면 3분의 루트 3 이걸로 묶는 중이야. 빼기 루트 3 플러스 2분의 파이 이렇게 될 거야. 공감하시는 거 맞죠? 근데 문제에서 보면은 와, 힘든데? 2분의 파이 플러스 k 나온대. 이게 극한값. 아, 극한값이 이게 답이야. 답인데 이거잖아. 극한값 암산하자. n제곱으로 나눌 거니까 여기서 n제곱만 남아있는 거 살아남을 테니까 이게 답이야. 다시 여기에다가 n제곱으로 나누고 limit를 씌우면 답인데 계수인 얘가 답일 거 아니야. 그죠? 그래서 2분의 파이 플러스 k가 답이니까 2분의 파이는 여기 있고 이것만 잘 계산하면 되니까 마이너스 3분의 3루트 3에서 이거 빼면 2루트 3 k는 뭐다? 마이너스 3분의 2루트 3이 될 거야. 공감하시죠? K제곱은 9분의 4 3, 12 이렇게 될 거거든? 근데 거기에다가 뭐를 곱하라고 돼 있냐면 60 곱하래. 60k제곱이니까 얘는 3분의 4니까 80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했죠? 이 뒤에 계산은 짜증구리한 거니까 뭐 그냥 그렇고 이 아이디어 중에서 주변 이 별, 별! 그렇지.